비 박두진. 한 마리만 푸른 새가 날아오르라. 비 한마디만 길다랗게 소리를 뽑으라. 천년, 이천년을 삼천년을 조으는 것 이끼마다 눈이 되어 꽃잎으로 피라. 이슬처럼 꽃잎마다 녹아 흐르면 아득한 하늘 밖에 별이 내린다. 비, 오, 돌, 무엇을 호흡하는가? 오래 숨이 겹쳐지면 깃쭉지가 돋는가? 목을 뽑아 학처럼 구름 밖도 나는가? 비바람과 눈포래와 내려 쬐는 뙤약볕 미쳐 뛰는 세월들이 못을 박는다. 징을 박는다. 월광 또는 별이 글성 배어 내려 거울처럼 맑아지면 다시 내게 오마. 넌즛 한번 내어밀어 손을 쥐어 다오. 벌에 혼자 너를 두고 훌훌 내가 간다.